이 공략만 보면 진짜 끝! 오형짱의 110레벨 던전 공략 노블레스 코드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110레벨의 상급 던전은 총 3가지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노블레스 코드와 파괴된 죽은 자의 성, 그리고 5월에 추가될 마이스터의 실험실이죠. 7월에 업데이트되는 이스핀즈나 9월에 나올 바칼레이드까지 제가 그냥 아주 맛있게 남김없이 완벽하게 공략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던전 노블레스 코드입니다. 상급 던전을 입장할 때 필요한 입장권을 얻는 방식은 크게 4가지가 있습니다. 1. 피로도 30소모마다 1씩 차는 플레이 포인트로 구매. 2. 일반 던전에서 일정 확률로 나오는 긴급 임무 보상 혹은 가브리엘 구매. 3. 상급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 획득. 4. 경매장에서 유저 간 거래로 교환 가능 입장권 구매입니다. 또 추가로 던파가 이전에 사용하던 인도석을 이용해서 상급 던전 입장권을 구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만 윤명진 디렉터도 말했듯 교환비가 좋지 않고 무엇보다 노멀 난이도밖에 없어서 정말 많이 아쉽죠. 노블레스 코드는 이 입장권을 지참한 상태에서 피로도 60을 가지고 있다면 노블레스 코드 전용 채널의 린지로섬 작전팀 편성을 통해 입장할 수 있는데 1인으로만 입장할 수 있지만 본인 모험단의 캐릭터 4개를 같이 입장할 수 있어서 최대한 많은 캐릭터를 같이 입장하는 것이 유리한 곳입니다. 각 난이도에 따라 필요한 필수 명성치는 노멀 17,280, 익스퍼트 22,516, 마스터 27,255이며 파괴된 죽은 자의 성보다 화력컷은 좀 낮은 스펙이나 노멀의 경우 오즈마 졸업에 준하는 스펙, 익스의 경우 신규 105제 에픽을 다 갖추고 어느정도 성장까지 한 상태, 마스터는 105레벨 성장을 졸업에 준하게 맞춘 스펙을 필요로 합니다. 보상 역시 난이도별로 나뉘어 있는데 105레벨 고정 에픽 장비는 모든 난이도에서 얻을 수 있으나 난이도별로 옵션이 성장된 수치가 크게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에픽이라도 그 티어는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종결템인 커스텀 옵션 에픽 장비, 옵션 부여용 교환 가능 레전더리, 강화된 스위칭, 짙은 심연에 편린 유니크 장비, 안전증폭용 조화의 결정체 등 가치 있는 장비는 EX 이상부터 드랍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스펙을 맞춰 EX 이상을 다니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EX 이상부터 노블레스 코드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던전 제한 시간은 시작을 기준으로 50분이며 시간이 다 끝나면 임무가 실패하게 됩니다. 플레이하던 캐릭터의 HP가 0이 돼도 임무는 실패하는데 만약 캐릭터를 다인으로 구성했다면 죽은 캐릭터를 제외하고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임무 포기를 통해 컨텐츠를 강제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만 임무 실패와 임무 포기 모두 입장권을 돌려주지 않습니다. 던전 진행 방식은 로그라이크 방식입니다. 유저는 중간중간 선택지를 통해 유용한 장비를 얻거나 보스나 함정을 피해서 이동하거나 순간이동할 수도 있고 전투 없이 대화로만 진행하거나 기믹만 있는 스테이지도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난이도 조절을 위해 특별한 룰을 추가했습니다. 소모품류 아이템 사용도 불가능해 코인도 사용할 수 없으며 컨텐츠가 시작하면 인벤토리 사용이나 스위칭 모두 불가능합니다. 또 HP와 MP 그리고 스킬 쿨 타임 역시 던전 클리어 이후 계속 유지되므로 이 관리를 잘해가면서 클리어에 다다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노블레스 코드의 맵입니다. 노란색은 미확인 거점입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알 수 없는 곳입니다. 적을 발견해 교전을 해야 할 수도, 유용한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이런 오브젝트들은 죽은 파티원을 살리거나 HP를 회복시키거나 보스방까지 순간이동, 전투에 유용한 특수효과 등을 부여하지만 탐색 실패 시 일정 확률로 선택된 캐릭터의 HP를 소모시킵니다. 유용하지 않은 옵션이라면 획득하지 않고 다음 방으로 진행함으로써 패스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은 경계 area입니다. 회피할 수 없는 지역으로 다양한 기믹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자 찾기, 감시망 피해서 이동하기, 드론 해킹 등의 활동을 수행하며 일정 확률로 에픽 아이템 보상도 얻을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전투 area입니다. 이곳에서는 네임드 몬스터 1인과 전투를 하거나 다수의 잡몹들로 구성된 물량 디펜스를 수행합니다. 이곳의 몬스터들은 크게 어렵지 않은 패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철의 비비안, 투사 바스커빌, 그림자 모슬리, 속사 루이스와 쾌건 폴센, 세례 유한, 네임드 몬스터들이 나오긴 하지만 몸도 약한 편이고 패턴도 직관적입니다. 역시나 일정 확률로 에픽 아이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분홍색은 보스 area입니다. 가장 강력한 적과 전투를 벌임으로써 가장 높은 확률로 에픽 아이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때문에 체력과 시간에 여유가 있다면 반드시 전투해야 하는 곳입니다. 노블레스 코드는 로그라이크 방식이고 한번 전진하면 이전 단계로는 돌아갈 수 없으므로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 보스를 다 피해서 안전하고 빠르지만 적은 보상을 얻을 수도 있고 에픽을 주는 방을 모두 클리어해서 최대 보상을 얻을 수도 있으니 insert 키를 눌러 다음 방의 종류와 보상을 확인해 주도록 합시다. 던전 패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경계 area에 대한 패턴 소개입니다. 린지로섬이 주는 힌트만 숙지하면 초행도 쉽게 깰 수 있는 곳이긴 하지만 작은 실수로도 큰 피해를 입는 기믹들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 소개합니다. 이런 경계 지역 미션의 경우는 버퍼가 있다면 정말 개꿀입니다. 사람인 이상 패턴 파괴에 실수를 하기 마련이고 이는 아주 큰 피해로 이어지기 때문인데 버퍼는 피해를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직업이라는 게 좋죠. 팔라딘, 염제, 엘븐나이트 등도 자가 회복할 수 있긴 하지만 쿨 타임이 길거나 회복량이 부족한 편이라 버퍼를 활용해서 경계 지역이나 확률성 효과 획득방을 클리어해주고 전투가 필요한 빨간색이나 분홍색만 딜러 캐릭으로 플레이해주면 아주 쾌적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화물열차 탈취 미션 등 회피 미션입니다. 이런 이펙트가 있는 곳은 해당 범위에 걸리지 않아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감시 지역을 바꾸고 규칙성을 잘 파악해서 빈틈을 찾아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감시 범위에 들어갔다면 해당 몬스터는 인기척이라는 문구와 함께 플레이어를 추적하며 이동하기 시작하며 감시 범위에 재차 들어가면 플레이어는 감시 대상을 암살하지만 큰 HP 피해를 입게 됩니다. 감시 범위는 도약 점프 등으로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순간이동 등도 사용이 가능하므로 잘 활용하면 쉽게 넘길 수 있죠. 또 이 몬스터들은 화력이 충분하다면 공격을 통해 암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공격이 끝나도 암살하지 못하면 발각과 같은 피해를 얻으므로 본인의 화력을 잘 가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관총 발사 등 돌진 미션입니다. 맵에 의탁물이 생성되며 게이지가 나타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처럼 게이지가 끝나면 공격이 시작되는데 의탁물 뒤로 숨어서 해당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맵이 막혀있는 경우는 이렇게 공격을 통해 부숨으로써 전진하거나 루퍼스의 저격 등의 공격을 유도해서 방해물을 파괴해서 진행합니다.
린지로섬의 문구, 힌트가 나오는 것만 잘 확인하면 쉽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드론 해킹 미션입니다. 드론의 감시망을 피해 드론에게 접근 방향키 패턴을 진행합니다. 감시 지역에 다다르면 탈취와 마찬가지로 드론을 부수지만 큰 피해를 입습니다. 감시 지역을 잘 확인하여 순차적으로 풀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감시 지역을 계속해서 바꾸는 몬스터와 조합되거나 플레이어를 추적하는 감시선을 가진 패턴에서는 보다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규칙성을 파악해서 파괴합시다. 박스 찾기 미션입니다. 린지로섬의 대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습관처럼 말을 스킵하면 정답을 절대 찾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오답을 고를 때마다 큰 피해를 입게 되므로 반드시 경청합시다. 올바른 박스를 찾아 공격하는 것으로 파괴합니다. 다음은 분홍색 보스 몬스터에 대한 패턴 공략입니다. 볼트 MX3, 킹 디스트로이어, 매드리케, 루퍼스 도스타, 퀸 디스트로이어 5개의 보스 몬스터가 존재하는데 보상이 모두 좋으니 다 보는 게 좋습니다. 만 화력과 시간이 부족하다면 스킵해도 무방합니다. 노란색 방에서 가끔 퀸 디스트로이어의 순간이동이 나오는데 이를 이용하면 보스방까지 하이패스가 가능합니다. 먼저 볼트 MX3입니다. 총 6개의 기체가 나옵니다. 최초 2기체를 처치하면 추가 병력으로 4기체가 나오는데 첫 번째 조우 보스이고 다수로 구성되어 있어 공격 범위도 위협적이지 않고 패턴도 직관적입니다. 킹 디스트로이어는 돌격, 레이저 발사, 폭탄 투하 등의 기본 패턴을 씁니다. 맵에는 몸을 의탁할 수 있는 박스가 소환되는데 이를 통해 킹 디스트로이어의 목표 포획, 이후 분수하는 갈고리 패턴, 피할 수 없는 맵 전체에 가해지는 장시간 대규모 전방 포격 난사를 피할 수 있습니다. 특수 패턴, 포탈 가동입니다. 포탈 생성과 함께 린지로섬이 보낸 특수개조 AT 워커가 등장하는데 이 워커를 이용해서 포탈에 붙어있는 장치를 공격할 수 있고 유지시간 내에 끌려가지 않고 다 부수는데 성공했다면 다섯 번째 스킬이 열리고 이를 사용하면 워커를 자폭시켜 큰 피해를 줍니다. 매드리케는 과학자답게 기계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데 플레이어를 추적하는 것이 기본 패턴입니다. 공격이 이루어지기까지의 delay가 꽤 있는 편이고 피해량도 엄청 크진 않지만 누적되면 큰 피해를 입습니다. 때문에 공격 표시선이 등장할 때마다 살짝씩 이동하며 공격해줍시다. 드론 편대 위치로 패턴입니다. 리케가 끝으로 이동하고 맵의 전범위 공격이 두 번 투하됩니다. 최초 공격은 리케가 위치한 가로선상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회피가 가능하고 그 다음 공격은 Y축으로 바로 이동하여 피해주면 됩니다. 널 위한 특별한 실험을 준비했어 패턴입니다. 리케가 맵 전체에 특수 드론을 소환하며 맵 중앙에서 강력한 프리징을 겁니다. 플레이어는 빙결 상태에 걸리는데 이는 연타로 풀어주도록 하고 빠르게 맵에 생성된 얼음 기둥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얼음 기둥에 겹치게 되면 드론의 추적 공격을 얼음이 대신 맞아주는데 이를 총 3회 반복하는 것으로 공격을 넘길 수 있습니다. 이 공격이 끝나면 끈질기군 모두 자폭 준비 대사와 함께 조준 시스템이 생성되며 하단의 자폭 조준 시간 게이지가 생성됩니다. 이어 조준 시간 게이지가 점점 줄어들기만 하고 플레이어가 매드리케에게 부딪혀도 계속 튕겨나가는데 조준한 드론의 색깔이 붉게 변하며 소리를 낼 때부터 매드리케에게 조준을 넘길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플레이어는 큰 피해를 입게 되고 성공하게 되면 드론들은 매드리케를 공격하며 그로기를 만듭니다. 루퍼스 도스타입니다. 공격태세와 방어태세를 사용하는데 공격태세에서는 플레이어를 추적하며 공격을, 방어태세에서는 방어 자세를 취하며 가드를 씁니다.
공격태세에서 소리와 함께 반짝일 때 카운터를 맞추면 HP 하단의 게이지가 늘어나고 방어태세에서 가드 중인 루퍼스를 공격하면 게이지가 늘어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게이지를 100으로 만들었을 때 그로기가 나오며 HP를 50% 이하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게이지를 100으로 만들면 루퍼스는 결판을 낼 시간이다 대사와 함께 패턴을 시작하는데 연타를 열심히 해서 힘싸움을 이기게 되면 무력화를 이끌어냅니다. 최종 보스 퀸 디스트로이어입니다. Wing parts와 cannon parts, armor parts 총 3가지 폼을 사용하며 한 가지 파츠의 HP를 모두 소모시킬 때마다 그로기를 갖습니다. 먼저 윙 파츠입니다. 프레이시스가 생각나는 패턴들을 사용합니다. 추적하는 탄환 발사 패턴이나 돌진 후 폭발 패턴, 전방의 깃털 발사 등의 공격을 합니다. 공습 경보 패턴입니다. 맵 전체에 강력한 포격을 난사하거나 맵의 회오리를 소환해서 지속적으로 파동고리를 뿜어냅니다. 이 고리는 점프로 피할 수 있습니다. 회피에 집중하지 않으면 HP 소모가 극심하므로 패턴에 맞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합시다. 지원 포격을 준비해라 패턴입니다. 플레이어 머리 위에 게이지가 생성되며 타이머가 시작되는데 린지로썸이 에너지 충전 드론을 보내줍니다. 이 드론과 비벼서 게이지를 채워야 합니다. 타이머가 끝나게 되면 엄청나게 강력한 공격을 하는데 보호막이 없다면 큰 피해를 입습니다. 아머 파츠입니다. 장착과 동시에 플레이어의 머리엔 숫자가 생성되는데 피격 당할 때마다 숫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숫자가 100을 찍게 되었을 때 플레이어는 영혼이 분리되어 패턴을 시작하게 되는데 맵에 생성된 검정 구체를 모두 먹고 본체로 돌아가는 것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아머 파츠의 디스트로이어는 HP가 25%씩 소모될 때마다 맵에 분신이 하나씩 추가되며 패턴이 강화됩니다. 체력이 낮아질수록 패턴이 강력해지므로 화력 안배를 잘해둬야 큰 피해를 면할 수 있습니다. 공격 태세 변환 패턴입니다. 이 대사와 함께 무차별 공격을 시행합니다. 이 시기에는 낙탄과 공격량이 많기 때문에 회피에 집중된 기동을 통해 넘겨주도록 합시다. 마지막 캐논 파츠입니다. 플레이어의 머리 위에 빛과 어둠의 게이지가 생성되는데 바닥에 있는 발판을 통해 게이지가 변화합니다. 노란색 발판을 밟을수록 빛 쪽에 다가가고 검정색 발판을 밟을수록 어둠 쪽에 다가가게 되는데 이 게이지가 빛이나 어둠 한쪽으로 완전히 다다르게 되면 플레이어는 회피가 불가능한 강력한 피해를 입습니다. 이 바닥의 발판은 디스트로이어의 공격을 통해 바꿀 수 있습니다. 빛 속성 공격을 발판에 적중시키게 되면 빛 발판, 어둠 속성의 공격을 발판에 적중시키게 되면 어둠 발판이 되므로 바닥에 깔린 발판이 완전히 편중되지 않도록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출력 전환 장치 가동 패턴입니다. 보스가 맵 전체를 발판으로 바꾸며 색깔을 완전히 하나로 통일합니다. 동시에 보스 이동하는 지역 혹은 새로 공격하는 곳만 다른 색으로 바꿉니다. 보스가 닿으면 피해를 입히는 배리어나 탄환 공격 등을 하므로 바로 비비지 말고 도약 점프 등으로 최대한 발판을 덜 밟게 버티다가 위협적인 패턴이 사라졌을 때 다가가면 됩니다. 에너지 최대 출력 가동 패턴입니다. HP가 20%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시즈 모드를 받고 구슬을 무한 난사합니다. 이 패턴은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으므로 게이지에 유의하며 발판을 밟고 공격하여 파괴해주면 됩니다.
노블레스 코드는 최대 4개의 캐릭터가 입장 가능합니다. 캐릭이 많을수록 난이도가 쉬워지고 보상도 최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맥시멈인 4캐릭을 키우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클리어만 목적으로 한다면 숙달 기준 1개, 넉넉하게 2개 정도만 키워줘도 깰 수 있으므로 반드시 4캐릭터가 강요되는 컨텐츠는 아닙니다. 또 많이들 걱정했던 버퍼도 회복 등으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으므로 나름대로 잘 짜여진 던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 X 이상부터는 난이도 체감이 큰 편이고 HP 소모로 인한 실패 확률도 크게 올라가게 되므로 앞서 설명드린 패턴과 시스템을 잘 숙지하셔서 본서버 업데이트 되었을 때 시간과 노력 그리고 진짜 엄청나게 소중한 입장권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